누가복음 10장 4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사람들이 함께 살 때에는 언젠가 그곳에 주의 깊고 정열적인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모두가 앉아 있을 때 앞으로 있을 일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수고의 사람이 있어야 하고 수많은 일들을 마무리하기까지 자리에 앉지 않는 열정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 그의 두 여동생 중 마르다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을 찾는 예수님의 일행들을 대접하기 위하여 분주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일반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때 마르다는 마리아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기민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하는 예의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녀를 향하여 마리아처럼 해야 할 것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르다의 모든 행동이 마리아보다 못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마리아보다 근면하고 기민하고 열정적인 사람이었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화될 필요성이 있다는 의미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더 지혜롭고 더 능력 있고 무엇을 더 잘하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 봉사에 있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그 발 아래 앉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우선순위를 알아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님 안에 내려놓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수많은 인생사들을 하기에 앞서서 주님 앞에 먼저 앉아 말씀을 듣고 교제하는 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